안녕하세요. 저 캐릭터 디자이너 권순호라고 합니다. 네, 제가 오늘 어쩌다가 이 자리에 서게 됐는데 그림을 주로 그리고 사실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얘기하는 자리가 이렇게 되게 어색해요. 그런 거를. 그래서 지금 뭐 이 자리에도 어떻게 하다 이렇게 서게 됐는데 과거에 그 시골 초등학교에 가서 한번 캐릭터 수업을 한번 한 적이 있거든요. 근데 그때 그 어린 친구들인데도 되게 떨리더라고요, <laughs> 이게. 그래서 그때 그 장면이 이 장면이거든요. 그래서 친구들이 아주 <laughs> 이렇게 해서 되게 좀 힘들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거를 되게 좀 이겨보고 싶어서 그 이후에도 한번 크리스마스 때 한번 또 왔었는데 그때 그 장면이 <laughs> 그래갖고 그때 기분도 그렇고 지금도 제 기분이 뭐 이모티콘으로 표현하자면은 딱 <laughs> 이 상태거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알겠습니다. <laughs> 어쨌든 뭐 여기 오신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이 뭐 어떻게 하면 뭐 그런 일을 할 수 있게 됐을까, 아니면 또 어떤 사람일까, 뭐 이런 부분을 제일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얘기를 할까 하다 그냥 지금까지 해왔던 일을 좀 얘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전공을 하지 않고 저는 고졸이거든요. 그래서 고등학교 때 디자인을 전공하고 대학은 진학을 안 했어요. 그리고 1년 정도 놀다가 군대를 가죠. 그래서 군대를 가고 아무 생각 없이 2년을 보내다 제대를 하는데 제 군대 동기가 우리 영화 배우가 한번 돼보지 않을까라는 그런 제안을 해서 딱히 뭐 할 것도 없고 그래 뭐 그 한 20대 정도 때 뭐 한번 연예인 정도 한번 이렇게 꿈꾸는 것들 다들 한 번씩 하시잖아요. 그래서 사당동 쪽에 학원을 몇 달 좀 다니면서 서울예전을 좀 준비를 해봤어요. 근데 거기는 100% 실기였거든요. 근데 그때 알았죠. 이제 제가 이런 앞에 서서 얘기를 할 때 약간 좀 울렁증이 있구나. 그래서 그때 학교를 떨어지고 그 이후에 재수를 할까 아니면은 뭐를 할까 하다가 사촌 형이 그 대학로에서 술집을 하셨는데 그래서 할 거 없으면 와서 아르바이트나 좀 하라고 해서 아르바이트를 거기서 하는데 좀 나름 재밌더라고요. 그 성대 친구들도 많이 있고 그래서 하는데 6개월 있다 가게가 망해요. <laughs> 그래서 그 전까지는 제가 뭐 진로에 대한 고민이나 뭐 앞으로 뭐가 돼야겠다 이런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. 근데 그때 갑자기 나는 앞으로 뭘 하지? 뭘 좋아하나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다가 뒤를 돌아봤을 때 뭐 그림 그리면서 좀 즐거웠던 것 같기도 하고 다른 사람보다 조금 그나마 조금 더 그림을 잘 그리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그때 그림으로 정하고 이제 그래픽 공부를 시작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 그 벤처 열풍이 불어요. 그래서 막 우후죽순 막 조그만 게임 회사들이 되게 많이 생기는데 그때 그 회사에 하나를 들어가는데 거기서 이제 캐릭터 디자인을 맡았죠. 근데 그 회사도 6개월 뒤에 망해요. <laughs> 그래서 회사가 이제 망해서 나와서 한 6개월 정도를 노는데 그 6개월 뒤에 제가 실연을 당하거든요. 그래서 이 여자가 왜 나를 찾을까라는 생각을 이렇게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직업이 없었더라고요. 그래서 좀 회사를 들어가야겠다는 생각으로 그때 이제 넥슨을 들어가게 되는데 처음에 이제 퀴즈퀴즈 팀으로 들어갔거든요. 근데 그 당시에는 이제 그게 서비스를 하고 있던 게임이라서 그냥 매뉴얼대로 다 그냥 그거에 맞춰서 그림을 그려야 되는 거예요. 근데 보통 게임 회사를 들어가면 그 제가 하고 싶은 어떤 그런 게임을 만들어서 그런 어떤 뭐라 그럴까 야망을 가지고 그 회사에 들어가는데 그냥 뭐 주구장창 맨날 그냥 똑같은 일만 시키고 하니까는 뭔가 되게 부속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야, 이거는 좀 안 되겠다 싶어서 그동안 제가 가지고 있던 어떤 그런 울분과 어떤 그런 뭐 분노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응축해서 그런 어떤 공간을 하나를 만들자 싶어서 제가 그때 그 호조넷이라는 제 개인 사이트를 만들거든요. 그래서 이 당시에 이제 제가 그렸던 그림들은 그냥 저의 생각이고 그냥 제가 하고 싶었던 것들을 그냥 주구장창 막 이제 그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 어떤 <laughs> 보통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그런 백설공주 얘기도 아니 왜 그게 어떻게 행복하게 살았을까가 아니라 뭐 곰곰이 따져보니까 아 이럴 수도 있잖아. <laughs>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제 생각들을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이렇게 펼쳐놓다가 말장난을 한번 좀 이런 식으로 한번 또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서 처음에는 이게 뭐지라는 생각을 하다가 그냥 그리다 보니까는 뭐 한 장일 때는 별게 아닌데 몇 장씩 모이다 보니까는 별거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그 당시에 그냥 하는 일도 재미없고 해갖고 그냥 늘상 이제 만들던 것들이 다 이제 이런 것들이었는데 이게 이제 어느 순간에 데이터들이 모이다 보니까는 누군가가 이거를 모아서 이 컨텐츠를 다 올려서 갑자기 이슈가 된 적이 있어요. 그래서 막 기자한테 연락 오고 막 홈페이지 다운되고 그래서 나 이제부터 나 좀 잘 나가는 건가 이제부터 <laughs> 막 이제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금방 죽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뭐 퓨전 했을 때 뭐 <laughs> 이렇게 해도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도 <clears throat> 이게 사람들한테 설명을 할 때 뭐 이렇게 얘기를 해도 잘 모르더라고요. 호조 몰라? 호조? 그래서 그 있잖아 뭐 스머프 뭐 이런 거. <laughs> 이거는 이제 어린 왕자에 나오는 그 보아 구렁이에서 이렇게 이럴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뭐 그냥 다 그냥 닥치는 대로 그냥 다 그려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병신 새끼를 안고 있을 수도 있고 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백설공주와 그 이끼였나 그게? <laughs> 그거를 이제 좀 회자했었는데 이게 계속 패러디물로 이렇게 가고 하다 보니까는 콘텐츠를 집중을 잘 못하겠는 거예요. 어디서 소개하기도 되게 애매하고, 그러니까 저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를 할 때도 아니 그 뭐 이게 다 이렇게 펼쳐져 있으니까는 이게 좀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캐릭터를 한번 그려보자라고 해서 그때 이제 작업을 했던 게 싸이월드 미니홈피 스킨 할 때 이제 요걸로 이제 만들기 시작을 했죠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이제 이거를 같이 병행을 하면서 회사 생활을 한 5년 정도를 했어요. 근데 저는 계속 그런 어떤 하고 싶은 어떤 그런 열망이 되게 컸어요. 그러니까 제 게임, 제 거, 그러니까 돈을 떠나서 저는 제 거가 되게 계속 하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그 회사에 딜을 한번 해요. 그래서 저 이거 이거 해서 시켜달라, 안 그러면 나가겠습니다라고 제안을 했는데 안 잡더라고요. 그래서 회사를 나와요. <laughs> 나와서 그때 뭐 이제 또 한 1년 정도 놀다가 그때 뭐 퇴직금 받고 한 1년 정도를 노는데 통장에 딱 300만 원이 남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, 딱 300만 원 이거 다 떨어지면 그때 다시 또 회사를 들어가자 하는데 이게 돈이 떨어질만 하면 어디서 뭐 또 한 200만 원 생기고 좀 떨어질만 하면 뭐 또 한 100만 원 생기고가 한 3년 정도가 이게 좀 지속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사는 것도 나쁘진 않구나라는 생각.
<laughs> 그렇게 해서 한 3년 정도 살고 뭐 이렇게 하면서 그때는 뭐 돈이야 뭐 그냥 소주값 정도만 있으면 되지 않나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살다가 보니까는 뭐 여러 가지 재밌는 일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 당시에 뭐 그 스페인 북부 쪽에 있는 그 800km를 걸어가는 그 길이 있는데 그 길을 걸으면서 뭐 같이 뭐 책도 한번 써보고 그때 그림도 되게 <laughs> 많이 이제 그리고 그때 같이 갔던 친구가 이제 아시는 분이 음반 쪽에 이제 계시던 분이었어요. 근데 그분이 이제 YG로 들어가고 싸이도 이제 제대를 하고 YG로 들어갔을 때 이제 캐릭터 이슈가 있었죠. 근데 보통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무언가를 하려고 할 때 가장 첫 마디가 야, 주위에 뭐 좀 그 아는 사람 좀 있어 뭐 보통 이제 이런 식으로 시작이 되거든요. 근데 그때 이제 제가 걸려서 그 싸이 작업을 하게 되죠. 그래서 이거는 이제 5집 작업이었는데 요거 반응은 그냥 좀 그랬고 6집 작업이 그때 좀 잘 됐죠. 그래서 처음에는 이런 모양으로 나왔는데 좀 재미가 없는 것 같아서 좀 인어 모양으로 좀 바꿨다가 요 사진을 이렇게 또 줘서 이것 좀 그려달라고 해서 이제 이런 형태가 나왔고, 근데 이분 작업할 때 좀 짜증이 되게 많이 났던 게 보통 앨범을 내시면은 한 캐릭터를 하나만 그리면 되는데 곡마다 다 피처링을 다 하셔갖고 다 그려야 돼요, 이거를. 다. 다, 다, 다. 이건 또 4명 뭐. 근데 또 이 재밌었던 것 중에 약간 저한테는 별로 재미는 없었는데 싸이 캐릭터를 그리면서 가장 좀 힘들었던 부분이 사실 좀 뚱뚱하고 눈이 작고 이렇게 좀 째졌잖아요. 근데 자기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살이 찌지 않았다. 그리고 눈도 좀 착하게 그려달라. 알았다고 그래서 살이 안 찌게 해서 얼굴을 작게 만들었더니 눈이 커지는 거예요. 그래서 눈을 또 작게 했더니 또 살이 쪄 보이는 거고. 그래서 그 작업만 한 수십 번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캐릭터 작업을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좀 되게 많이 힘든 게 이 사람들이 쿨하지가 못해서 보통 이 특징을 잡아서 캐릭터를 만드는데 특징을 잡아서 그려주면은 그 사람들은 특징을 컴플렉스로 이해를 해갖고 자기는 그렇지 않다라고 자꾸 부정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회사를 다니던 중에 그런 아예 캐릭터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어플을 하나 개발을 했어요. 그 막 눈, 코, 입 뭐 이렇게 따로 해서. 근데 그렇게 해서 만들어줘도 자기 얼굴을 만들 때는 다 그런 눈, 코, 입 같은 경우로 다 그냥 반짝반짝하게 하고 뭐 코 이렇게 하고 뭐 자기가 아닌 걸로 만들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국내에서 어떤 이런 캐리커처 일을 하는 거는 되게 힘든 것 같아요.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<laughs> 네. 그러다가 이제 카카오 프렌즈 일을 뭐 어느 날 뭐 제가 만들어야겠다 싶어서 만든 게 아니라 의뢰를 한번 받았거든요. 캐릭터를 좀 한 3개 정도를 그려줄 수 있냐. 그래서 어떤 거를 원하시는데요. 그래서 한 10대에서 20대, 30대, 40대, 50대를 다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캐릭터를 그려달라고 해서 예? <laughs> 그래서 뭐 일단은 뭐 되든 안 되든 어차피 뭐 알았다고 해서 이제 시작을 했죠. 그래서 그때 이제 네오 초안으로 나왔던 거고, 요게 이제 프로도 초안인데 그때 귀 모양이 좀 그때 다르죠. 제이지. 여기까지는 되게 쉬웠어요. 근데 그 대표 캐릭터라 그래야 되나? 보통 이제 회사의 브랜드 캐릭터들은 뭔가 대표 캐릭터는 착하고 밝고 뭐 스탠다드한 약간 좀 이런 거를 되게 많이 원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계속 그려주는데 아 계속 좀 뭔가 조금 더 착했으면 좋겠다. 뭐 이제 뭐 이거 했더니 아 이것도 좀 근데 좀 너무 좀 그렇지 않냐. 그래서 뭐 나오고 뭐 이렇게 해서 이런 거는 좀 어떨까요? 글쎄 뭐 좀 <laughs> 그래서 이제 고민 고민하다가 이제 가장 좀 만만한 게 이제 토끼 캐릭터인데 토끼가 또 너무 많아요. 그래서 그냥 좀 뭔가 토끼로 가기에는 좀 자존심이 좀 상하고 해서 그냥 이 카카오의 컬러 노란색을 이용해서 얘를 좀 단무지라고 우기면은 한번 어떨까라는 생각을 한번 이제 하게 되죠. 보통 캐릭터라는 게 그냥 잡고 계속 꾸준하게 기간을 잡고 계속 우기면 그게 이제 캐릭터가 되는 거거든요. 우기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원래 이 단무지 <laughs> 그래서 그리고 그 예전에 그 하나 그렸던 거 있는데 단무지를 이제 코니 뒤로 살짝 좀 빼는 약간 좀 이런 걸로 해서 카카오 프렌즈 작업까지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. 제가 그 작업을 하면서 사실 처음 시작을 할 때는 여러 가지 뭐 야망이라든지 뭐 떼돈을 벌고 싶다 뭐 이런 것들이 사실 좀 되게 많기는 했었거든요. 근데 그런 게 원하면 원할수록 뭔가 잡히기보다는 조금 더 멀리 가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좀 그런 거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고 그냥 원래 하고 있는 거에나 좀 집중해서 좀 열심히 하는 게 그나마 좀 낫지 않을까 싶어서 그냥 뭐 어떤 돈 뭐 이런 거 성공 이런 거 다 떠나서 그냥 계속 좋아하는 그림만 계속 그리다 보니까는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. 그 며칠 전에 기사가 하나 떴더라고요. 무슨 제2의 구름빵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하면서 뭐 저작권료 영원 뭐 이런 기사가 떴는데 뭐 상관없거든요. 어차피 저는 제가 이 일을 하는 거 자체가 계속 재밌기 때문에 하는 거고 앞으로 더 또 하지 못한 일들도 많이 있고 제 목적은 계속 그렇게 뭔가 좀 두근두근 하면서 뭔가 새로운 것들을 계속 만들어가는 게 사실 제 목표지 제가 뭐 돈을 많이 버는 거는 목표는 아니거든요. 근데 하다 보면 돈은 지가 알아서 좀 따라오더라고요. 뭐 그래가지고 그런 거에 있어서 좀 크게 고민 받지 않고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뭐 언젠가 좀 기회가 오지 않나라는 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